이천사 년 엘이디 조명에 첫 발을 내디딘 주식회사 지에이는 국내 제일 호 녹색사업 전문기업, 강원도 유망, 수출 유망기업으로 성장하였고 이천십육 년 신사업으로 이전하여 힘찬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어둠 속 한 줄기 빛처럼 인류의 마음에 희망을 주는 좋은 빛을 만들어내기 위해 지에이 사람들은 오늘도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지에이는 이천사 년 창립 이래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사람과 자연에 좋은 빛을 전해주는 친환경 녹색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선도적 기술을 바탕으로 최첨단의 생산 설비를 구축하여 무결점의 제품을 만들어내고 젊은 인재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게 쾌적하고 안전한 생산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지에이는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파워 엘이디 기술 실현은 고출력 조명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디자인, 설계, 제조 기술을 보유한 장인기업 지에이는 엘이디 모듈 엔진 완제품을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젊은 인재들이 선호하는 미래지향적 청년 친화 강소기업 지에이, 녹색 인증 전문기업, 강원도 유망 중소기업을 넘어 이제는 대한민국 넘버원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기술로 생산된 최고 품질의 제품을 투명하고 공정한 과정을 통해 고객에게 제안하고 좋은 빛을 고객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전문가의 설비 시공으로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지에이는 빛으로 도시를 새롭게 디자인합니다. 사람의 발길과 숲과 냇물을 비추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무질서한 빛 공해로부터 인간을 지켜낸 지에이는 좋은 빛 상을 수상한 휴먼 기업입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기술을 개발해내는 혁신기업 지에이는 안주를 거부하고 도전을 즐기는 강한 기업으로 그 도전 정신이 밝게 빛나 국내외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태양광 전지 기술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룬 지에이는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의 개발 부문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에이의 기술력은 국내를 넘어 더 넓은 세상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해외 바이어들에게 호평을 받아 지속적인 거래가 성사되고 있으며 글로벌 마켓을 대비하여 미 연방과 유엔 등의 국제 입찰 참가 자격을 미리 획득하여 해외 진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멕시코, 미국, 러시아, 베트남. 그 다음은 누구일까요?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녹색 기업의 꿈을 향해 쉼없이 달려온 지에이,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또 다른 미래의 꿈을 향해 힘찬 날개짓을 합니다.
아낌없는 지원으로 지에이에서는 창조와 도전이 어렵지 않습니다. 엘이디 라이트의 기술력과 아이티를 접목한 스마트팜은 미래 성장 산업으로까지 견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 실험적으로 두릅과 새싹쌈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롭고 좋은 빛은 식물의 성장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마트팜 기술은 도시인들의 먹거리를 해결하는 대안이자 희망이 될 것입니다. 스마트팜에서 생산한 농산물은 지에이 사내 스튜디오에서 영상물로 제작되어 시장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비즈니스 플랫폼은 소셜미디어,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부분을 선도하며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를 여러분께 제공할 계획입니다. 아이티 기술과 엘이디의 만남으로 탄생한 스마트 가로등은 컴퓨터나 앱을 통해 밝기와 점소 등을 원격 컨트롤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지에이인이란 통찰력과 바른 인성, 프로정신이 있는 인재를 말합니다. 전문성과 글로벌 감각을 소유한 인재들에 의해 제품 디자인은 물론이고 쓰리디와 첨단 항공지도에 기반한 쓰리디 포인트 클라우드 기술을 응용하여 real-time 제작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지에이는 브이알의 무한한 가능성에 주목합니다. 게임 분야뿐 아니라 도시 재생, 문화재 보존, 도시 기록 등 가상현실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람이 늙는 것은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변화를 멈추기 때문입니다. 주식회사 지에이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움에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젊은 인재들과 함께 새로운 아이티 동력으로 다름이 미래다 라는 모토로 임하고 있습니다. 사회에 유익을 주고 사회로부터 존경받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전 임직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우리 회사의 비전이자 희망입니다.
전 직원이 배려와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 되어 일하는 회사. 하나된 우리가 바로 회사다라고 지에이 식구들은 말합니다. 주목은 살아서 천년을 살고 죽어서 천년을 산다고 합니다. 지에이도 주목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존경과 신뢰를 받으며 기억되길 바랍니다. 존재의 이유에 대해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는 지에이 식구들. 다름이 미래다라는 모토로 새로운 비약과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